안녕하세요. 마미손TV입니다. 오늘은 송곳니 모노리스 클리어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송곳니 모노리스의 위치는 그라스 여관 좌측입니다. 가장 가까운 워프타워는 송곳니 모노리스 워프타워입니다. 모노리스는 normal, hard, master 난이도가 있으며 주간마다 변이가 달라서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송곳니 모노리스의 보상은 바운스, 유산탄 무기 모듈, 전자부품, 에너지링크, 무기 모듈 부품 등이 있습니다. 이제 클리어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하운드 모노리스의 기믹은 경질화입니다. 보스의 체력 한 두 칸까지는 데미지 감소가 없는 데미지가 들어가게 됩니다. 두 칸 이후부터는 경질화가 시작되면서 하운드의 양측 어깨에 생기는 붉은 약점을 써야 경질화가 풀리게 됩니다. 피구공은 경질화를 무시하는 데미지가 있어서 분노의 근원으로 다시 한번 확인해보겠습니다. 경질화가 될 경우에 데미지가 심각하게 많이 줄어드니까 총알을 아끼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제 무기는 크릉곰, 하운드의 여러가지 패턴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뒤를 돌아보면 늑대 감염물을 뺐다가 다시 앞을 보면 다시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 패턴입니다. 공중으로 공 모양으로 올라가는 경우에는 공중에 공 모양으로 만들어진 하운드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 밖에 메타를 향해 돌진해오는 패턴도 있습니다. 섀도우 하운드 모노리스 추천 무기, 총기, 크리 계열의 총기, 그 중에서 피구공을 제일 추천드립니다. 섀도우 하운드는 피구공 출시 전에 총기, 크리 계열의 무기의 뺑이 장소로 인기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현재는 피구공 출시와 망각런으로 인해 인기가 다소 줄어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꿀팁을 가지고 계신가요? 본인만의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